레위기. 이스라엘이 성막을 세우자 하나님은 다섯 가지 제사를 명하셨습니다. 흠없는 수컷 제물을 통째로 불태우는 번제는 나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라는 헌신을 의미하고요. 곡식 가루와 기름을 바치는 소제는 하나님이 주신 일상과 감사를 표현합니다. 화목제는 기쁨의 식탁입니다. 하나님과 화해하고 가족, 이웃과 음식을 나누며 깊은 교제를 회복합니다. 만약 실수로 죄를 지었다면 속죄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혀 배상해야 한다면 속건제를 드려야 했죠. 이 모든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예표하며 하나님과의 깨끗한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날을 기억하는 유월절, 급히 탈출하던 고난의 시간을 되새기며 누룩 없는 떡을 먹는 무교절, 첫 열매를 드리며 하나님의 공급을 감사하는 초실절, 보리 추수를 마치고 미래 첫 수확을 감사하며 지키는 칠칠절, 새해의 나팔 소리로 마음을 깨우는 나팔절, 온 백성이 죄 사함을 받는 거룩한 날 속죄일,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기억하며 즐거워하는 초막절. 레위기는 단지 규칙의 책이 아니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 그것이 바로 레위기의 이야기입니다.